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충남의 그 당진에요.
네.
예. 어,
정확한 주소 알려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충남 당진시 합덕읍 대전리 이백십오 다시 십이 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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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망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버님 여기 지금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토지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당진시에 위치한 토지 현재 보유 중이십니다. 향후 전망 짚어드릴게요. 바로 전문가님 만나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시청자님, 이 토지는 어떻게 투자로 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면 뭐 상속 증여를 받으실 건가요?
아니, 저 여유로 한 오 년 전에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투자로 좀 매입한 겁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앞으로 더 보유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뭐 매도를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도 하시는 건가요?
예, 근래 뭐 당진이 많이 뭐 발전한다 해서 이 땅이 가치가 있는 건지 좀 전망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당진이라는 지역의 전체적인 부분들은 서해안벨트 거점으로서 가, 어, 가치가 큰 지역인 건 맞고요. 특히 이제 갖고 계시는 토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보시게 되면 그래도 현황도를 접해 있는데요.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게 요 도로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이 도로 자체에 대한 넓이를 보게 되면 작은 도로는 아니거든요.
네네.
다시 말하면 주변에 이 도로를 기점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토지 주변에 대한 개발 가치가 들어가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어, 이 단면만 또 토지라는 부분 단면만 보고는 이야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또 축에 따라서 어, 같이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이 합덕이라는 지역의 가장 이제 호재가 되는 부분이 서해선 복선 전철이잖아요.
네네.
네, 서해선 전철 라인에 대한 이제 부분들이 들어오는 라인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는 부분의 합덕역 자체가 이쪽으로 잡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지금 갖고 계시는 이제 주변에 보면 이 당진에서 대전간 고속도로의 고덕 아이씨 축에 따라서 어, 산업단지 축, 이렇게 농공단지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앞서 이제 들어갔던 도로에 따른 부분들이 이제 주변 땅으로 연결이 되는데, 실은 도심권은 지금 이 시가지 도심권은 요 지역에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께서 보시는 토지에 대한 부분들은 향후 가치는 있습니다.
네네.
개발 가치는. 왜냐, 모여드는 게 농공단지, 산업단지, 도로적인 확장되는 부분들은 그만큼 주변에 개발할 수 있는 하나의 여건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에 대한 큰 어떤 변화를 보기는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전철에 대한 개통되는 이십이 년 기점으로 또 하나 들어가는 게 합덕에서 들어가는 부분이 산업 인입철도가 지금 석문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네.
물류철도가. 그래서 그런 거점들을 기능들을 보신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평택 당진항에 따른 내항과 연결되는 연육교가 또 개통이 되고 주변의 거점이 되는 하나의 산업벨트가 더 형성이 되면 분명히 토지로서의 가치가 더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그러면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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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토지를 얼마 정도 더 보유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는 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안에 대한 어떤 변화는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